살림남에서 가장 많은 사랑을 받는 인물 중 하나가 되기 전까지 효정이 방송 출연을 세 번이나 거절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. 제작진이 여러 번 직접 집을 찾아가 설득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. 최근 공개된 비하인드 영상에서 프로그램 감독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찾아갈 때마다 그녀는 그냥 웃으며 저는 카메라랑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라고 말했습니다. 하지만 효정이 망설였던 진짜 이유는 카메라에 대한 부담감이 아니라 오랫동안 마음속 깊이 품어온 열등감 때문이었습니다. 어머니와 함께 설거지를 하며 담담하게 털어놓은 짧은 영상에서 효정은 목이 메인 채 이렇게 말했습니다. 저는 시청자들이 보고 싶어하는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해요. 예쁘지도 않고 특별히 잘하는 것도 없어요. 그냥 평범한 사람이고 한때는 가족에게 실망도 안겨드렸고요. 그 진솔한 고백은 살림남 제작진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. 그들은 강요하지 않았고 조급하게 밀어붙이지도 않았습니다. 그저 매번 방문할 때마다 작은 카드와 손글씨로 쓴 짧은 메시지를 남기며 기다렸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 방문에서 박서진이 가족 식사 도중 조용히 물었습니다. 그냥 평소처럼 사는 거라면 나랑 함께 나눠보고 싶지 않아? 그 순간 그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유명해지고 싶어서가 아니라 처음으로 있는 그대로의 삶도 누군가의 이야기 속에서 아름다울 수 있다는 믿음이 생겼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그 순간부터 효정은 단순히 프로그램에 출연한 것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으로 들어왔습니다.